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7월 7일 수요일 중국과 홍콩 마감 시황입니다. 7월 6일 어제는 중국과 홍콩 증시 모두 약보합권으로 마감했지만 7월 7일 오늘은 중국 증시가 상승한 반면 홍콩 증시는 여전히 하락 중입니다. 오늘 주요 지수의 상승폭은 상해종합지수 0.66%, 심천성문지수 1.86%, CSI 300 지수 1.13%, 그리고 상해 과창 50 지수는 2.43%, 심천 창업판 지수 3.57% 상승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6월 들어 상해와 심천거래소 메인보드 거래량은 대체로 횡보 중인 가운데 증시 자금이 반도체, 2차전지, 제약 바이오 쪽으로 많이 유입됐고 상해 과창판과 심천 창업판의 거래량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추세는 방금 말씀드린 오늘 지수 간의 상승폭의 차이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중국 증시 중 상승 상위 업종은 반도체 2차전지가 4%대, 기초금속, 해운 자동차 3%대, 철강 자동차 부품이 2%대 상승했습니다. 반면 낙폭이 큰 업종은 외식, 관광, 석탄, 정유 1%대, 보험, 부동산, 귀금속, 은행, 식품, 수력 등이 1% 이내로 하락했습니다. 지금부터 제약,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 등 세 가지 내용 위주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제약 바이오주는 어제 하루 급락한 후 오늘 대체로 진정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어제 찐중투 민트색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어제의 급락은 주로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3개월 내내 꾸준히 반등한 상황에서 실적 시즌을 앞둔 민감한 시기에 국가약품감독관리국에서 항종양 약물의 임상시험 규범화를 취지로 하는 지도 원칙을 발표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집중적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진정되고는 있지만 주요 지수와 개별 종목의 반등폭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 주요 지수와 주요 종목들의 7월 6일 어제 낙폭과 7월 7일 오늘 반등폭을 쭉 말씀드릴 텐데요. 어제 낙폭보다 오늘 반등폭이 더 큰 종목이 있는가 하면 어제 낙폭에 비해 오늘 반등폭이 상대적으로 작은 종목도 있고 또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계속 하락 중인 종목도 있습니다. 중국 증시 중 주요 지수 3개, 의료보건업종 어제 4.28% 하락, 오늘 3.22% 상승, 제약업종 어제 3.52% 하락, 오늘 1.73% 상승, 바이오업종 어제 1.96% 하락, 오늘 1.98% 상승. 한편 홍콩 헬스케어 업종은 어제 5.07% 하락, 오늘 2.55% 상승. CRO 종목인 야오민캉더 양명강덕 상해 종목은 어제 5.1% 하락, 오늘 7.25% 상승. 야오민캉더 홍콩 종목은 어제 4.69% 하락, 오늘 7.73% 상승. 마찬가지로 CRO 종목인 태격의약 심천 종목은 어제 10% 하한가, 오늘 3.93% 상승. 태격의약 홍콩 종목 어제 8.29% 하락, 오늘 1.66% 상승.
강룡화성 심천 종목 어제 7.63% 하락, 오늘 6.05% 상승. 강룡화성 홍콩 종목 어제 6.07% 하락, 오늘 5.02% 상승. 이어서 CDMO 종목인 야오밍바이오 어제 8.41% 하락, 오늘 5.62% 상승. 종합제약사인 복성제약 상해 종목은 어제 9.64% 하락, 오늘 0.92% 하락. 복성제약 홍콩 종목은 어제 8.58% 하락, 오늘 2.16% 상승. 중약 종목인 편자황 어제 2.33% 하락, 오늘 0.02% 하락. 동인당 상해 종목은 어제 7.39% 하락, 오늘 0.22% 하락. 치과 종목인 통책의료는 어제 10% 하한가, 오늘 3.2% 상승. 안과 종목인 IR 안과는 어제 7.66% 하락, 오늘 6.01% 상승. 항암제 종목 중 항서제약은 어제 1.41% 하락, 오늘 0.63% 상승. 이노벤트 바이오 홍콩 종목 어제 3.82% 하락, 오늘 1.11% 상승. 준시바이오 홍콩 종목 어제 4.79% 하락, 오늘 4.77% 하락. 베이진 홍콩 종목 어제 1.93% 하락, 오늘 1.36% 하락. 베이진 미국 종목은 어젯밤 4.61% 하락. JW Therapeutics는 어제 7.01% 하락, 오늘 2.11% 상승. 약품 유통기업인 화동제약 어제 4.61% 하락, 오늘 1.2% 상승. 그리고 온라인 헬스케어 종목인 알리건강 어제 5.56% 하락, 오늘 1.18% 상승. 평안헬스케어 어제 4.28% 하락, 오늘 1.49% 하락. 징둥 건강 어제 1.7% 하락, 오늘 1.73% 상승. 오늘의 진정세가 계속 유지된다면 좋겠지만 이미 3개월 내내 반등한 상황에서 이제 민감한 실적 시즌도 다가오고 있는 만큼 계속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반도체입니다. 오늘 반도체 업종이 4.07% 상승했는데 올 연초 대비 누적 상승폭은 29%에 달했습니다. 참고로 중국 증시의 반도체 지수는 중국 증시 상장 종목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SMIC나 화홍 반도체와 같은 홍콩 증시 상장 종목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반도체 중 외국인 개인 투자자 직접 매매 가능 종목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오늘 급등한 종목에는 팹리스 기업인 자광국미 10% 상한가, 반도체 장비 1위인 북방화창, 베이팡화창이 6.67% 상승했습니다. 두 종목의 주가 흐름을 간단히 볼게요. 베이팡화창, 북방화창, 2019년, 20년, 21년, 2021년 1월 2, 3, 4, 5, 6, 7월. 북방화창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4월부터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했는데 4월부터 7월 7일 오늘까지 무려 115% 반등했고 연초 대비 수익률은 70%입니다. 이어서 자광국미 주가 흐름도 볼게요. 2019년, 20년, 21년. 참고로 자광국미는 매출의 60% 이상이 팹리스입니다. 2019년, 20년, 21년.
2021년 1월 2, 3, 4, 5, 6, 7월 마찬가지로 대체로 4월부터 반등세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4월부터 7월 7일 오늘까지 자광국미의 반등폭은 59%, 연초 대비 누적 수익률은 27%입니다. 다시 베이팡화창, 북방화창으로 돌아와서 볼게요. 지난 7월 5일 중국 시황 영상에서도 좀 말씀드렸다시피 2018년 3월 미중 무역 분쟁 본격 점화 이후 미국의 중국 반도체 산업 제재라는 큰 정책 환경 속에서 북방화창은 중국산 반도체 장비 1위라는 희소성과 국내 수요 성장에 따른 호실적이 꾸준히 주가를 견인해왔고 2021년 올해는 1분기는 20%대 하락하기도 했지만 4월부터 반등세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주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황 전반 측면에서 앞서 말씀드린 중국 증시가 4월부터 안정세를 취하기 시작했고 증시 자금이 반도체, 2차전지, 제약, 바이오 등 업종으로 집중됐다는 점이 있고, 둘째는 개별 재료로 봤을 때 북방화창이 1분기에 이어서 2분기도 호실적을 달성했고 또한 향후 생산 능력 확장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목표 주가에 대해 저도 맹신하지는 않는 편이지만 참고할 가치는 있다고 봐요. 7월 7일 오늘 종가가 308위안인데 최근 중국 현지 증권사가 제시한 목표 주가로는 7월 6일 광발증권 325위안, 화창증권 343위안, 그 외에 7월 들어 화안증권, 광대증권, 동흥증권, 천풍증권, 국성증권, 중은증권, 국금증권, 방정증권 등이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지만 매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중국 파운드리 업체인 중심국제 SMIC와 화홍반도체는 아니나 다를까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과거 찐중투 영상에서도 중국 파운드리 종목은 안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여전히 그 관점에 변화가 없습니다. SMIC와 화홍반도체 주가도 한번 볼게요. SMIC입니다. 2019년, 20년, 21년. 화홍반도체 19년, 20년, 21년. 이어서 2차전지입니다. 오늘 2차전지 지수가 4.58% 상승했고 월 연초 대비 누적 상승폭은 40%에 달했습니다. 2차전지 종목도 외국인 개인 투자자 매매 가능 종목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한 서너 개 정도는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의 주가를 한번 볼게요. 2차전지 1위인 영덕시대 CATL 2019년, 20년, 21년. 좀 짧게 보면 21년 1월 2, 3, 4, 5, 6, 7월. CATL은 심천 창업한 종목이라서 외국인 개인 투자자 매매 불가합니다. 2차전지 4대 소재 중 분리막 1위인 은첩, 은지의 구분, 은첩, 구창신 신소재예요. 은첩, 2019년, 20년, 21년. 좀 짧게 보면 2021년 1월 4, 5, 6, 7월. 그리고 음극재 종목인 푸타이라이 2019년, 20년, 21년. 올해만 보면 21년 1월, 2월, 3, 4, 5, 6, 7월. 그리고 전해액 종목인 천사재료 2019년, 20년, 21년.
2021년 1월 2, 3, 4, 5, 6, 7월. 오늘 CATL은 5.29% 상승했고 국헌하이테크 10% 상한가, 음극재 업체인 푸타이라이 9.74%, 분리막 업체인 은첩 5.72%, 전해액 업체인 천사재료는 4.38% 상승했습니다. 중국 2차 전지 및 소재 종목 리스트는 찐중투 과거 영상 중 요 은첩 신재료, 구 창신 신소재, 은첩이라는 이 영상에 있고요. 리스트는 최근 은첩의 호재로는 지난 6월 10일 공시에 의하면 은첩이 LG화학과 GM의 2차전지 합작사인 Ultium Cells와 공급 협의를 체결했는데 2024년 말까지 총 2.58억 달러 이상의 분리막을 공급하기로 협의했습니다. 또한 생산 능력도 계속 확장 중인 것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반도체와 2차전지 외에 태양광 일부 종목도 강세를 보였는데 융기실리콘은 8.29%, 퉁웨이 4.24% 상승했습니다. 오늘 홍콩 항생지수는 0.4% 하락, 홍콩 H지수는 1.17% 하락했는데 주로 테크주와 에너지주가 1%대 하락했고 금융, 부동산, 소비 등도 1% 이내로 하락했습니다. 7월 5일 중국 시황 영상에서도 강조해드렸지만 올 들어 플랫폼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세가 계속되었는데 작년 11월 초 상해증권거래소에서 알리바바 산하 앤트그룹이 상장을 취소했고 그 후로는 올 들어 플랫폼 기업들이 주가에도 계속 반영되고 있다시피 올해는 정부 차원에서 플랫폼 산업에 대한 관리감독, 즉 독과점이나 개인정보 등 관련 불합리적인 행위에 대해서 관리감독을 대대적으로 강화하는 한 해인 만큼 이런 굵직한 정책 요인 때문에 투심상 플랫폼 관련 종목들은 아무래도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플랫폼 관련 주요 종목들의 낙폭은 콰이쇼우 3%대, 알리바바, 바이두, 징둥, 텅쉰, 텅쉰은 텐센트 2%대, 메이투안 1%대입니다. 네, 7월 7일 중국과 홍콩 시황이었고요. 지금까지 찐중투였습니다.